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칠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칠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그렇습니다. 주님, 세상에 수많은 즐거움이 있고 세상에 수많은 자랑거리가 있지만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즐거움이, 세상의 자랑이 나를 유혹하려 할 때, 세상의 즐거움이, 세상의 자랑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내 눈을 가릴 때 하나님, 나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나의 눈을 붙잡아 주옵소서. 나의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드리며 나의 눈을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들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아직 해외여행이 자율화되지도 않았던 시절, 아, 국비 유학생으로 미국 유학을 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아내와 함께 미국에 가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아, 시간이 흘러서 이제는 어, 나름 그 선진 기술 다 습득했고 어, 고국으로, 고국으로 돌아와서 충성하리라 다짐하고 있던 그때 어, 아내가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망설이더랍니다. 머뭇거리더랍니다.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세탁기와 냉장고 때문이었습니다. 아, 오래전 이야기로 했잖아요. 아, 그 당시 우리나라에는 세탁기 아직 흔치 않았다고 합니다. 그냥 뭐 짤순이가 있는 정도였다고 해요. 아, 탈수기. 그리고 어, 그러니 뭐 고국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손빨래 해야 되는 거예요. 냉장고도 흔치 않았던 시절이라고 합니다. 아, 신선한 채소, 과일, 이건 이제 물 건너간 이야기인 거예요.
아, 단순한 고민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더랍니다. 조국으로 돌아가는 거, 충성하는 거, 조국에 충성하는 거, 이거랑 아, <laughs> 그리고 아, 냉장고와 세탁기, 이 둘 사이에 고민하게 되더랍니다. 여러분 이 심정 이해가 되십니까? 아, 살림을 하는 주부라면 이거 이해하지 못할 수 없을 거예요. 아, 갈등되죠. 가서 찬물에 손빨래 해야 되는데. 사람은요, 자기가 사용하는 도구가 바뀌면 그들의 신을 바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숭배하는 신, 농경시대의 신이랑 철기시대의 신이랑 다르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또 주식, 부동산, 이 시대에는 또 다른 신이 우리에게 있죠. 그 또 다른 신을 우리는 섬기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음, 냉장고와 세탁기 단순해 보이지만 단순한 거 아니에요. 가전, 그냥 단순한 가전, 가전제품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우리가 어, 마땅하게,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여러 문명의 혜택 또는 문화적인 풍요로움, 어떤 그것을 상징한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출애굽 시대를 생각해 볼까요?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광야에서 태어난, 거기에서 자라난 출애굽 이 세대가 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어요. 출애굽 이 세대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태어나면서부터 사막에서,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천막에서 살았어요. 집? 집이란 게 지어진 거를 본 적이 없는 세대입니다. 광야에서만 다녔으니 과수원, 목장 이런 거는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게 뭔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세대들이에요. 그런데 이 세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가나안의 문화, 그들이 사용하는 도구들, 그들이 사용하는 기술, 그들의 문명. 출애굽 이 세대들은 이거 보면은 눈이 돌아갈 거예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도 대단하시지만 농사를 짓고 과수원을 경영하면서 밀과 보리, 포도와 무화과 이거를 먹는 사람들이 그들이 더 위대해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 향해서 미혹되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신명기 칠 장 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진멸하라, 진멸하라. 이게 히브리어로 헤렘입니다. 헤렘. 모두 멸하는 거예요. 어, 나중에 보면은 남녀노소 심지어 가축까지 다 진멸하라고 명령합니다. 그게 헤렘이에요. 헤렘. 진멸하라는 것. 아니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그렇게 남녀노소 가축까지 다 진멸하라고 할 수 있죠?
아, 오늘은 이 헤렘, 이 헤렘이라는 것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신명기는 거듭 명령을 기록한 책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거듭 명령을 기록한 것은 레위기에는 명령을 기록한 책이거든요. 레위기에 헤렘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등장합니다. 레위기를 좀 살펴볼까요? 레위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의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아, 레위기에 등장하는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것, 이게 헤렘입니다. 아, 아까 읽었던 신명기의 진멸하라라는 단어랑 어, 먼저 앞서서 레위기에 등장했던 온전히 바친 것, 이게 히브리어는 똑같이 헤렘입니다. 온전히 바친 것. 어, 레위기에서는 심지어 이 온전히 바친 것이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어, 아니 근데 신명기에서는 진멸해야 될 것이라고 했는데 어, 앞서서 레위기에서는 온전히 바친 것, 이것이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좀 같이 이어지십니까? 진멸하라. 근데 또 여호와께 거룩하다. 어, 진멸하라는 명령, 헤렘. 이것은요, 음란하고 더럽고 추악한 것, 그런 것이라서 그냥 없애버려야 하는 것이었을까요? 아, 레위기와 신명기, 이 이후에도, 이 이후에도 헤렘이 등장하는 곳이 한 곳 더 있습니다. 여호수아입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여호수아 칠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아, 유명한 이야기죠. 아간, 아간이란 사람이 숨겨놨던 것이 있습니다. 세 가지예요. 아름다운 외투, 그리고 돈다발, 그리고 금덩이, 이렇게 세 가지였습니다. 어, 이것들은 그 자체만으로 전혀 악한 것들은 아닙니다. 뭐 금덩이에서 독이 나오나요? 아니면 뭐 돈다발이 귀신이 쓰였던 걸까요? 아니면 뭐 아름다운 외투를 입는다고 해가지고 뭐 지옥 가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어, 그런데 그것들을 왜 헤렘해야 할까요? 왜 온전히 바친 물건이 되어야 할까요? 처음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손빨래 해야, 해야 했던 시절, 손빨래를 해야 했던 시절, 미국에 있던 냉장고와 세탁기, 그거는요, 유학자들에게 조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망설이게 했어요. 실제로, 어, 실제로 그런 앞선 문명의 혜택, 그거를 포기하지 못하고 그대로 남았던 사람들도 적지 않았을 거예요.
뭐 그들을 탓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그런데도 그 세탁기, <laughs> 그 냉장고에 그에 대해 거기에 대해서 그냥 눈 질끈 감고 다시 내가 고국으로 돌아와 충성하리라 하고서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덕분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죠. 다시 신명기로 돌아와 볼까요? 신명기에 등장하는 진멸하라는 명령, 그것은요, 단순히 모두 그냥 죽이고 없애버려라, 단순히 그런 명령만은 아닙니다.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그렇게 남녀노소와 심지어 짐승까지 모두 죽였다라는 실제의 기록은 단 한 곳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신명기 이후 나중에 여호수아를 지나서 사사기가 등장하지요. 사사기를 보면은 여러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과 뒤섞여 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다윗, 그렇게 여호와를 잘 섬겼다고 하는 다윗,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다윗, 그 다윗이 마지막으로 번제를 드린 곳, 아주 중요한 곳이죠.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입니다. 어, 과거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쳤던 바로 그곳, 그리고 훗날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는 곳, 그리고 훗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지는 그 언덕, 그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라고 하잖아요. 아라우나는 여부스 족속 사람입니다. 여부스 족속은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가나안 일곱 족속 중 하나입니다. 다윗 시대에 가나안 족속이 여전히 뒤섞여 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몰랐을까요? 다윗이 이거 여부스 족속 땅이네? 그러고서 그 여부스 족속이었던 아라우나의 목을 베어버렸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정당한 값을 주고 그 이방, 그 여부스 족속 아라우나와 거래합니다. 돈 주고 그 땅 사서 예배합니다. 히브리어 헤렘, 진멸하라. 이 헤렘이란 단어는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금지하다, 봉헌하다, 그리고 진멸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대표적으로는 우상, 뭐 각종 뭐 산당, 그런 가증한 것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헤렘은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결코 사용할 수 없는 것을 말하는 거죠. 전리품 중에서 어, 하나님을 타락하게 만들 만한 것들, 그런 게 헤렘의 대상이었어요. 아름다운 외투, 돈다발, 금덩이, 이런 것들이죠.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외투나 돈다발 그거 다 굳이 불태우지 않아도 돼요. 금덩어리 모은 거 굳이 다 내다 버리지 않아도 돼요. 우리나라 금덩어리 가지고 우리나라의 큰 경제적 위기를 넘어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그런데 그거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손대지도 말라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냉장고와 세탁기, 어, <laughs> 조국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을 붙잡고 있다면 그냥 질끈 눈 감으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외투, 돈다발, 금덩이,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나라 바라보지 못한다면 그냥 아예 쳐다보지 말고 손도 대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게 헤렘입니다. 헤렘. 헤렘의 명령을 어긴 자는 어떻게 될까요? 그 자신이 헤렘을 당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아간 이야기 더 살펴볼까요? 칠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골짜기라고 부르더라. 아골골짜기, 그게 여기서 등장합니다. 아름다운 외투, 돈다발, 금덩이, 그걸 온전히 바치지 않았더니 아간 그 자신이 바쳐지게 된 거예요. 헤렘 하지 않아서 헤렘 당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왜 헤렘을 요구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부를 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헤렘을 요구하세요. 나에게는 네가 전부이듯이 너에게는 내가 전부이기를 바라는 것. 여러분, 이게 사랑의, 진정한 사랑의 가장 기초이며 본질이지 않나요? 사랑의 가장 숭고하고 아름다운 본질이 이런 모습이죠. 내가 너에게 전부이듯 네가 나에게 전부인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 그렇게 미혹하는 것, 어떤 것들이 있나요? 세상에서 아무리 좋고 아무리 가치 있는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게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진멸해야 합니다. 헤렘해야 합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버려야 합니다. 내가 쥐고 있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내려놓아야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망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전부를 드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가장 소중하고 가장 좋은 것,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